자, 삼양엔씨켐은 저는 지금은 좀 매수 타점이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당히 좋은 구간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이전에 분석 드렸을 때도 여기까지는 열어두셔야 된다, 18,000원 선까지는 얘기를 드렸는데, 지금 일단 조정의 형태가 상당히 깔끔합니다. 굉장히 잘 나왔고, 지금 저는 오히려 삼양엔씨켐은 한번 담아야 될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공통적인 롱자리, 그러니까 한 10% 정도는 좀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는 자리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평단이 조금 높으신데 일단 분석을 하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요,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1시에 지금 생방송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걸 녹화를 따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종목 분석이나 아침에는 단타 추천, 그리고 오후에 또 종목 분석이랑 이제 종가 베팅 이렇게까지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삼양엔씨켐을 좀 자세하게 볼 텐데, 일단은 이 지금 삼양엔씨켐이 이제 올라간 이유가 그거였죠. 잠깐만요. 삼양엔씨켐이 이제 반도체 쪽인데, 아, 이게 어디 무슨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laughs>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무슨 테마였더라? 포토레지스트 관련, 포토레지스트. 포토레지스트 관련해서 이제 상승이 나왔었고, 유리기판, 요쪽도 이제 관련이 있죠. 그래서 이제 상승이 나왔었는데, 자, 일단 반도체들의 이제 향연이 한번 이루어졌었고, 이제 거기에 대한 조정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앞전의 파동은 일단은 형태를 알 수는 없어요. 임펄스 형태인지, 그냥 기술적인 ABC 형태인지 아직 알 수는 없어요. 신규 상장주고 이 형태가 명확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지금 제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이제 임펄스 형태 보이고, 여기가 5파 같긴 하고 1, 2, 3, 4, 5라고 카운팅 할 수는 있는데 완벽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기 앞전에 있는 부분은 일단 배제를 하고, 제가 말씀드린 10% 정도는 수익권을 좀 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게 뭐냐면, 자, 일단은 이 조정의 형태가 A 파동, B 파동, C 파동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조정이 끝났다라는 점입니다. 물론 한 차례 더 뺄 수는 있어요. 18,800원까지는 좀 각오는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사르바님의 평단이 좀 높은데, 지금 그대로 가지고 가시되 만약에 18,000원 부근, 18,800원 부근선 오면요. 지금 보이시는 이 상승 파동에 대한 최고 되돌림 자리죠. 여기 이제 이탈하면 정말 위험한 건데 여기 자리는 제가 봤을 때 한 번은 지켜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18,800원 왔을 때는 물을 좀 타셔가지고 대응을 하시는 방법을 추천을 드리고, 지금도 두 가지예요. 여기서 바로 22,600원, 23,000원 선까지 한번 찍을 것인가, 아니면은 눌러준 다음에 찍을 것인가의 싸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파동을 조금 더 상세하게 봐야 되는데, 자, 일단 여기가 전체적으로 A, B, C가 진행 중이라는 건 사실입니다. C 파동이 진행 중이라는 걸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일단 반도체의 그 미래 향후 비전에 대해서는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파동 더 신나게 쏘아 올릴 것으로 저는 예측을 좀 하고 있는데, 일단은 보수적으로 기술적 반등까지만 먹는 이런 개념으로 좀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가 A, B, C 세 개의 리듬으로 갔습니다. 그쵸? 그리고 기술적 반등이 A, B, C로 올라와줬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뭐다? 1, 2, 3, 4, 5, 다섯 개의 리듬이 등장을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삼양엔씨켐은 이때부터 눈치는 챘어야 됩니다. 이때부터는 한 파동 더, 여기서 저점 제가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뭐라 했습니까? 새로운 파동이 시작할 때 다섯 개 리듬으로 빠지면은 반등 이후에 다시 다섯 개 리듬 빠진다 말씀드렸죠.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죠. 다섯 개 리듬 올라갔으면 조정 주고 다섯 개 리듬 다시 올라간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교육 계속하고 있죠. 근데 여러분들은 그거를 생각을 안 하고 매매를 하시니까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어요. 근데 제발 공부를 좀 병행이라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일단 여기 다섯 개 리듬으로 빠졌는데 다섯 개 리듬 빠지니까 1, 2, 3, 4, 5 나왔고 1, 2, 3, 4, 5 그러면 1, 2, 3, 4, 5의 개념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카운팅을 할 수 있는데, 이제 요 카운팅이 완벽하다라고 하면은 한 파동은 더 안 빠질 것 같아요. 한 파동은 더 안 빠질 것 같고, 이제 파동에 뭐 연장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하지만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 선은 될 것 같아요. 파동 카운팅을 다시 해보니까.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 지금 물을 좀 타셔도 괜찮을 것 같고, 3, 4, 5, 1, 2, 3, 4, 5, 4, 5. 한 번 더 빠질 수도 있겠다. 1, 2, 3, 4, 5, 4, 5. 한 번 더 빠질 수도 있을 걸 일단 생각은 해두시고, 여기서 조금 물을 타셔가지고 대응을 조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좀 반반의 느낌이긴 하네요. 여기서 멈출 수도 있고 한 번 더 빠지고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카운팅은 좀 어렵습니다. 그 부분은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리고, 여기서 마무리가 아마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은데 지금 물을 조금 타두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피보나치 찾겠습니다. 23,000원 선, 여기까지는 이제 반등으로 한번 튀어오를 자리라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물 한번 타두시고 평단 최대한 낮추셔가지고 23,000원 정도까지 꼭 여기 안 찍더라도 이 부근에 위치하게 되면은 반드시 정리를 하고 다시 포지션을 잡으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일단 닿으면요, 무조건 조정이 한 차례는 나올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대응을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아마 이렇게 행보를 좀 하다가 이런 식으로 움직여도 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형태가 좀 많이 보이고, 삼양엔씨켐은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물량도 굉장히 얇고 주포들이 이제 드라이빙을 하기가 상당히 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흔들 가능성도 높고, 이런 위치에서는 반드시 매도를 일단 한 번은 해두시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아마 일단 기술적인 반등으로 한번 탈출 기회 한번 주지 않을까, 저는 조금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도 뭐 여기서 공략을 하시면은 상당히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생방송에서도 이렇게 한시 라이브 제가 종목 분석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지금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고, 주미다 가족방 아직도 안 오신 분들 빨리 오세요. HLB 수익 오늘 또 크게 났습니다. HLB, MDS테크 초대박 났죠. 이거 한미반도체 오늘 또 추천 나갔는데 좀 보겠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계속 드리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거든요. 대양전기공업 이거는 우리 정보주방 초대박 났고, 한농화성도 지금 뭐 보합권에 있는 상태고, 그 전에 또 이제 워트 이것도 수익 많이 났고, 쭉쭉 올려보면 우리 수익 난 게 너무 많아요. 늦게 들어오셔도 다 보실 수 있어요. 성우도 초대박 났죠. 보이시죠? 가족방 안 오신 분들 빨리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있거든요. 그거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